첫 번째는 간판부터 맛있는 전주집입니다. 최근 몇 년간 레트로 인테리어 감싸고 우후죽순 생겨나는 냉삼집 중엔 아주 별로인 곳도 있지만 자기만의 색깔을 입혀 매력적으로 맛을 내는 곳도 많습니다. 그에 반해 여기는 89년에 오픈해서 지금까지 성업 중인 냉삼집입니다. 냉삼 열풍에 웨이팅이 있어서 제가 방문했을 땐 1시간가량 기다렸습니다. 다만 명단에 이름과 번호를 적어두면 전화를 주기 때문에 저희는 바로 근처에 있는 오비베어에서 맥주 한잔 마시면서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않고 알코올을 넣을 수 있었습니다. 냉삼의 역사가 흐르는 전주집은 급냉한 목삼겹살도 아주 야들야들 고소함이 가득했지만 무엇보다 영롱한 노른자 올린 파무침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마무리 볶음밥은 뭔가 입에 착 붙는 맛이 아니어서 큰 임팩트는 없었습니다. 두 번째는 전주집보다 3살 형님인 1986년 오픈한 문경등심도 추천해드립니다. 지금은 간판을 바꿔서 이 사진의 느낌은 안 살지만 당시엔 외관부터 들어가면 5발로 나올 것 같은 포스가 있었습니다. 일하시는 분들 아주 친절하시고 냉삼도 아주 고소고 맛도 좋고 두부도 함께 나오는데 붓기가 정말 지랄이지만 고소한 맛이 아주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계란 넣고 볶아준 밥은 다소 질척이니 은은한 불에 조금 더 익혀 먹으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전주집에서 잠시 언급했던 오비베어입니다. 합법적으로 야장을 깔 수 있는 을지로 노가리 골목은 이제 만선의 소나기에 들어갔습니다. 여기를 봐도 저기를 봐도 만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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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선. 만선 사장님의 꿈은 월척을 얻고 만선을 이룬 어부였을지 모르겠습니다. 여튼 오비베어는 1980년에 오픈해 지금까지 성업 중인데 한때 가게 자리 때문에 문제가 좀 있어 보였는데 최근에 가보니 이곳도 조금씩 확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노가리 1,000원에 시원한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곳으로 노가리의 원가는 1,300원이라고 하니 그 마이너스 금액은 맥주 가격으로 막는 돌려막기 신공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주 얼얼하게 매콤한 고추장 소스도 좋고 여기 번데기 소시지도 아주 맛이 좋습니다. 워낙 회전율이 좋기에 맥주 맛도 일품입니다. 네 번째는 우래옥입니다. 저는 평냉을 선호하지 않아 우래옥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만 주변 인간들이 너무 좋아해서 십수번은 더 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을지로에서 평양냉면을 말할 때 을지면옥과 더불어 빠질 수 없는 식당이며 언제나 손님들로 북적이는 인기 많은 식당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마치 갈비탕을 냉장고에 넣어둔 듯한 육향 진한 평냉, 뭐 비슷한 맛의 김치와 밥 그리고 참기름 뿌린 김치말이 국수도 잘 안 맞고 그래서 저는 여기를 가면 갈비탕 뼈 없는 버전인 장국밥을 먹는데 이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재력을 뽐내며 후불 계산을 할 수 있는 불고기도 비싸지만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에 접객 상당히 친절하고 고급스러운 기물을 보면 대접받는 기분이 듭니다. 을지로 이야기하면서 우래옥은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을지면옥입니다. 역시나 여름이면 평냉을 찾는 손님들로 언제나 웨이팅이 있는 곳입니다. 우래옥이 갈비탕 냉장고에 넣어둔 육향 진한 맛이면 이곳은 밍밍한 소금물 맛이 강한 맛입니다. 우리는 엄마가 달라 입맛도 다르니 평냉은 가볍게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이곳 제육은 정말 좋아합니다. 계속 당기게 만드는 마성의 양념장에 찍어서 먹으면 아주 고소하면서 입에 쩍 붙는 중독성 강한 감칠맛이 예술입니다. 예전엔 제육 반접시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장담컨대 몇 년 안에 평냉은 2만원 시대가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황평집입니다. 여기는 닭고기를 좋아하신다면 꼭 가봐야 할 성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주 잘 삶아낸 담백하고 씹을수록 구수한 맛이 올라오는 닭찜을 주문해서 인당 하나씩 내어주는 닭 육수 국물 마시면서 소주 마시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뭔가 자극적인 양념의 맛이 생각날 땐 닭무침도 괜찮습니다만 단맛이 조금 강하긴 합니다. 그리고 든든하게 식사 겸 반주로는 뜨끈한 닭곰탕이 제격입니다. 일곱 번째는 산수갑산입니다. 지금은 폐업을 한 전통 아바이 순대와 더불어 한때 정말 좋아했던 곳입니다. 이렇게 유명해지기 전에는 종종 가서 제가 좋아하는 순대 주문해서 소주 마시곤 했는데 언제부턴가 손님이 너무 많아서 잘 안 가게 되었습니다. 아주 쫀득쫀득하고 묵직한 대창 순대와 잡내 없이 잘 삶아낸 머릿고기와 내장에 낮술 한잔 마시면 세상 부러울 게 없습니다. 최근엔 일산 직영점까지 오픈했다고 하니 근처 사시면 방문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는 세진식당입니다. 이곳은 골목골목 공구골목에 위치하고 있는데 민물새우 넉넉하게 넣은 생태탕과 갑오징어 숙회가 유명한 집입니다. 소주 맛은 나는데 안주보다는 공간이 주는 느낌이 더 맛있었습니다. 생태탕은 북창동 속초 생태집을 추천해드립니다. 아홉 번째는 혈관을 내주고 맛을 취하는 제가 정말 애정하는 양미옥입니다. 고 김대중 대통령님의 단골집으로 알려져 있는데 사진 한번 찍은 거 가지고 그런 건지 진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요즘 중저가 양대창집이 정말 엄청나게 많이 생기고 있는데 가성비 좋은 괜찮은 곳도 있는 반면에 아주 형편없는 곳도 있었습니다. 이곳 양미옥은 연타발과 더불어 확실히 비싸고 맛있습니다. 일단 대창과 특양 선도야 말할 것도 없고 초벌 후 양념을 다시 입혀서 굽는 스킬, 그리고 입에 쩍쩍 붙는 마성의 양념맛, 뭐 자주는 아니지만 아주 가끔 들러서 소주 마시면 혈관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합니다. 열 번째는 단짠의 폭발 LA갈비를 내는 용강식당입니다. LA갈비는 어지간하면 다 맛있습니다. 여긴 그 맛에 연탄불 갬성으로 분위기를 입혀주니 더욱더 술맛이 났던 기억이 납니다. 윤기 자르르 흐르는 비주얼에 적당한 단짠의 향연, 거기에 고기 자체가 품고 있던 고소함까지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국물 안주도 하나 필요해서 순두부찌개를 주문했는데 이건 밍숭맹숭하니 비추입니다. 술도 좋은데 공깃밥 하나 주문해서 갈비와 함께 먹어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11번째는 동원집입니다. 입구부터 커다란 들통에 감자국을 넘쳐흐르게 끓이고 있는 모습이 누군가에게는 멋지게 누군가에게는 비위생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을지로에서 약속이 잡히면 종종 들러서 감자국 한 뚝배기에 순대 한 접시 주문해서 소주 많이 마셨습니다. 두 분이 방문하시면 2차, 3차도 가야 하므로 안주용 감자국 말고 8,000원짜리 식사용으로 주문하셔도 충분합니다. 방문 시점에 따라 국물이 옅을 수도 돼지 등뼈의 고기가 다소 퍽퍽할 때가 있습니다. 묵직한 감자국에 채소 함량 많은 깔끔한 순대의 조합은 상당히 좋습니다.
12번째는 서울식품입니다. 가맥집으로 가게에 파는 주전부리 같은 거에 가볍게 마실 수도 있고 사장님께서 직접 만들어주시는 안주에 마실 수도 있습니다. 이상하게도 짜파게티는 밖에서 먹으면 그 맛이 2배 정도 상승하기에 여기 오면 꼭 주문하고 바로 부친 동태전 맛도 괜찮습니다. 초딩 입맛 저격하는 햄 후라이도 아주 훌륭한 안주가 되어줍니다. 한때 웨이팅까지 생기던데 기다려서 먹을 것까지는 없고 막차로 가볍게 한잔 마시기엔 괜찮습니다. 13번째는 조선옥입니다. 연탄 직화로 구워낸 양념갈비로 분량과 양념맛의 조화가 좋습니다. 육우라서 다소 질깃한 느낌은 있습니다. 살살 녹는 맛보다는 터프한 식감이 느껴지고 처음엔 양이 적어 보였으나 먹다 보면 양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역시나 뼈에 붙은 고기가 맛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 하나, 감자 하나, 고기 하나 들어간 1,000원짜리 뭇국에 국물 안주와 함께 소주 마시기 좋습니다. 다만 이 정도 가격이면 대안이 많아서 최근엔 잘 안 가고 있습니다. 괜찮다 싶은데 그렇다고 시원하게 마음이 가지 않는 뭐 그런 식당입니다. 14번째는 을지오뎅 도루묵입니다. 제가 어묵 감별사인데 여기 어묵 별로 맛이 없습니다만 이상하게 여기 술이 참 잘 들어가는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알 톡톡 터지는 재미난 식감의 도루묵과 양념맛 괜찮은 황태구이는 어묵보다는 맛의 만족도는 높았습니다. 뭔가 오뎅바가 주는 술맛이 강력합니다. 1차보다는 몇 방울의 소주가 아쉬운 막차로 가시길 추천해드립니다. 15번째는 오카구라입니다. 앞에 소개한 전주집 바로 앞에 있습니다. 신설동에 아직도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동안 여기 꼬치에 빠져서 참 자주 갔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을지로에도 있어서 갔는데 꼬치 단품 그리고 명란구이 같은 작은 안주에 술 마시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라멘도 하고 있었습니다. 16번째는 원조 녹두입니다. 일단 여기는 외관 포스부터 그냥 소주 마구 들어가는 곳입니다. 아주 두툼하게 부쳐내는 녹두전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합니다. 비가 오면 더 좋겠고 기름진 안주에 소주 한 잔이 생각날 때 가면 아주 운치 있고 좋은 곳입니다. 고추전도 괜찮습니다. 할머니께서 오랫동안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7번째는 을지로 중부시장에 위치한 세화입니다. 중부시장 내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술맛 나는 자그마한 술집인데 여기는 무엇보다 메뉴판을 봐야 느낌이 팍 옵니다. 두부조림 3,000원, 닭다리살 볶음 5,000원, 소세지 1,500원 등등 세상에 안주 가격이 정말로 예술입니다. 여기서는 무조건 냄비에 넉넉하게 나오는 두부조림을 먹어야 하는데 양념맛도 아주 좋고 양념과 잘 어울리는 보드랍고 고소한 두부도 정말 훌륭합니다. 근데 가격은 3,000원입니다. 닭다리살 볶음의 양념은 두부조림에 비해서는 좀 아쉬웠지만 술안주로는 충분했습니다. 소시지는 언제나 옳습니다. 18번째는 1956년에 개업한 부민옥입니다. 양무침 그리고 양곰탕, 육개장이 유명한 곳으로 저는 이곳의 멸치볶음을 가장 좋아합니다. 보통은 양무침 주문해서 소주를 마시는데 부들부들 잘 삶아서 나옵니다. 후추 맛이 느껴지고 따로 간장 안 찍어 먹어도 될 정도로 간이 되어 있습니다. 잡내 없고 소주 안주로 충분히 맛있는데 조금 먹다 보면 금방 질리기 때문에 빨간 국물 안주도 하나 주문해서 번갈아 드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19번째는 서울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화상 중국집 안동장입니다. 이곳은 해물 누룽지탕과 난자완스 요리도 괜찮다고 해서 조만간 다시 한번 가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적당히 깊은 맛과 감칠맛이 좋은 굴짬뽕과 파삭하게 튀겨낸 군만두 하나 주문해서 연태고량주 한잔 마시면 아주 좋습니다. 인근 오구반점의 군만두도 좋아했었는데 언젠가부터 맛이 변한 것 같아서 최근에 잊고 있었는데 여기도 조만간 다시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20번째는 통영 제철 해산물을 내는 충무집입니다. 반찬 하나하나가 아주 깔끔하고 맛있고 제가 맛본 봄 제철 음식인 도다리 쑥국 또한 향긋한 쑥향과 함께 보드라운 도다리살이 아주 맛있었습니다. 자극적인 맛보다는 슴슴하고 기분 좋은 맛입니다. 계절에 따라 다양한 음식을 내는 곳으로 술 마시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